개인 간 거래로 뭔가 해서 하려고 하면 네, 그냥 대여하고 이자를 많이 받는 구조로 가시는 게 그냥 가장 심플합니다. 결과적으로 엠에스오라는 걸 만들어서 있는 엠에스오를 활용하거나 만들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어떻게 돈을 좀 가지고 와야 되죠. 이제 유통 원재료 통행세 같은 개념으로 한 십 퍼센트 더 붙인다 해서 가지고 올 수 있잖아요. 당연하죠. 그다음에 병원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물건들에 대해서 렌트로 할 수 있습니다. 원장님이 구입해서 엠에스 구입해서 렌트 컴퓨터도 다 렌트 처리할 수 있잖아요. 뭐 그래서 약간 사업자의 뭐 또 규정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초기에 돈이 모자라니까 투자를 해주실 수 있는데 이 돈은 통상적으로 보증금이 제일 현실적으로 괜찮죠. 예. 또, 또 어차피 임대를 얻을 거니까 보증금 내주고 월세를 조금 더 많이 받는 구조. 예, 뭐 그런 식으로 하시면 어, 일반적으로 우리 저- 그냥 현재 있는 치과 쪽의 엠에스오들이 처음 시작할 때 그렇게 많이 합니다.